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하루 종일 음식점 총량제 이슈로 뜨거웠습니다. 야당에서는 음식점 총량제를 무슨 공산주의 타령하면서 헛소리 총량제 이런 식으로 비난을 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 과거에 백종원 씨가 자영업의 진입장벽을 높게 해서 준비 과정을 거친 뒤에 들어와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던 게 3년 만에 강제 등판을 하게 된 겁니다. 한마디로 백종원 씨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외식업을 너무 쉽게 할 수 있다, 미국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진입 장벽이 높아서 최소 준비하는데 몇 년이 걸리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쉽게 들어오니까 결국 그 피해를 고스란히 시민들이 받게 되는 거 아니냐, 소상공인들한테 피해가 가기 때문에 이를 적절하게 규제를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란 겁니다. 이에 대해서 이재명 캠프 박찬대 대변인도 백종원 씨의 사례를 들었는데요. 한마디로 지금 자기 아젠다 없는 정치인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대안은 없고 그냥 원색적인 언어만 난무한 비판을 계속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공산주의 타령하고 그냥 반대를 위한 반대라는 거 보면 그냥 비난이란 생각이 들고요. 자유시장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미국조차도 이런 소상공인의 과잉 경쟁을 막기 위한 여러 규제들을 두고 있다. 필요할 때만 미국 얘기하지 말고 이런 미국의 사례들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식점 총량제까지 고민한 건 소상공인들이 직면한 문제가 정말 심각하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완벽한 대안이 아닐 수 있으니 이거보다 좋은 대안은 없는지, 그리고 디테일하겐 또 어떤 방식으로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논의할 수 있는 차원에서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를 던진 건데 이걸 두고 그냥 맹비난만 퍼붓는 거죠. 그래놓고 선거철 때 뭐라 그럽니까? 소상공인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자칭 보수들이 저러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시민들도 망하는 식당들 많으니 보완하고 잘 다듬으면 좋은 정책 같은데 야당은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대안도 없이 또 비난질하냐? 이런 고민이라도 해봐라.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에 대해서 김어준 총수도 백종원의 말은 핵사이다고 이재명 후보는 뒷말 자르고 때리는 게 아이러니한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3년 전 백종원 씨의 발언에 대해선 핵사이다라고 그걸 이재명 후보가 하면 잘못된 겁니까? 그리고 이재명 후보도 분명 자율성을 침해하는 거라 하지 못했다고 발언을 했는데 언론은 뒷부분을 자르고 맹비난을 퍼부었죠. 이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김어준 총수를 어떻게든 견제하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유승민 씨는 TBS 김어준의 연봉 5억, 100억이 아닌 예산 전액 삭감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TBS를 모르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김어준 총수 덕분에 TBS를 알게 됐다는 사람 전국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저들은 자기네들은 시장주의자다 그러면서 필요할 때는 또 저렇게 시장 논리에 전혀 맞지 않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철학도 없죠. 가치도 없죠. 도대체 보수로서의 무슨 가치를 추구해가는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익 집단이란 얘기를 왜 듣는 거겠습니까? 어제 그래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기도 했지만 김어준, 임은정, 진혜원, 조국 추미애 이런 분들을 TBS나 검찰이나 민주진영 내부에서도 지적한다며 언론이 신나게 보도하죠. 그런데 이들을 응원하는 목소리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런데 애써 이걸 다 외면한 채 마치 분노하는 사람들만 있는 듯한 환경을 조성하는 게 언론의 엄청난 권력이라 생각하고요. 이렇게 막강한 권력만 실컷 누리면서 전혀 책임을 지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명박근혜 시절을 지나 문재인 정부 들어 언론의 자유도는 대폭 상승했지만 신뢰도가 여전히 꼴찌라는 사실은 전부 언론인들이 만들어낸 거죠. 이건 정말 부끄러운 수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신뢰도 꼴찌가 하루 이틀 만의 문제도 아니죠. 특히 이 언론 문제가 어디까지 연결이 되냐면 오늘날 청년 청소년들이 자주 가는 커뮤니티와도 직결된다는 겁니다. 요즘 여론이 어디서 형성이 되는지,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가 왜 중요한지 여기에 대해서 수년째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별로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간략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요즘 청년들이 주로 어디서 정보를 취득하고 여론 형성은 어떻게 일어나고 허위 조작 정보로 인한 폐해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고 이런 문제들에 과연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미디어 literacy 교육은 과연 현장에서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표현의 자유와 각종 규제는 정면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는 가치인데 사회적으로 현재 어느 정도까지 논의가 진척됐는지, 이외로도 엄청나게 많은 사안들이 연결이 돼서 청년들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싫어한다, 윤석열을 좋아한다, 홍준표를 좋아한다, 뭐 이런 여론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논의들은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그냥 쏙 건너뛰고, 아 모르겠고 그냥 정부 잘못이야, 아니면 아 다 언론 잘못이야, 이렇게 가게 될 경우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차원에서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민주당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차원에서 며칠 전 공식 석상에서 해당 주제로 드디어 공론장을 마쳤기에 굉장히 의미 있었다 생각을 하는 거고요. 첫 번째 발제로 정준희 교수님이 나오셨습니다. 굳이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는 정말 탁월한 전문가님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예를 들어 국민들의 생각은 이렇다, 이런 표현 토론할 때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뉴스공장 오늘 오전에 들으신 분도 아시겠지만 거기에 나온 사람 중에 한 명이 그냥 매번 국민들의 생각이 이렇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애초에 여론은 만장일치 완벽한 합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분할된 여러 가지 의견의 지형을 얘기하기도 하며 하나로 합쳐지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갈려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다당제와 정당 정치의 중요한 특징이고, 여론이란 이름으로 모든 의견이 마치 하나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민주주의 사회에선 그다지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외로도 몇 가지 중요한 이론들을 말씀 주셨는데, 다음으로 유튜버로 활동 중인 정재훈님이 온라인 커뮤니티의 오랜 유저이자 청년으로서 여러 고민과 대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외로도 미디어 literacy, 미디어 윤리, 정보 격차, gamification, 뇌피셜의 순환 오류, 저널리스트의 무책임한 보도와 신뢰 하락, 이 모든 것들이 톱니바퀴처럼 다 연결되어 있는 오늘날 우리 시민들 개개인의 관심도 너무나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전문가나 교육가나 정치인들이나 혹은 언론인들한테만 이 모든 걸 맡겨놔서 이건 니네들이 해결해야지, 우리 시민들이 귀찮게 이걸 왜 알아야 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혹시라도 계신다면 기술의 발전과 오늘날 SNS의 대중화로 그렇게 무관심하게 있는다고 없는 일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에 이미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온라인 커뮤니티 여론은 어차피 한 줌에 불과하다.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각종 혐오 문제는 어차피 해결 불가능하다. MB정부 시절 벌어졌던 여론 공작은 과거 문제에 불과하고 속아 넘어가는 사람도 별로 없으니 성과만 내면 자연스럽게 해결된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무책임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정치권에 있는 분들은 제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게다가 더 복잡한 건 DC와 일베의 역사와 오늘날 각종 커뮤니티로 세분화된 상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드는데요. 팩트와 당위성만으로 상대를 설득할 수 없다는 게 제 오랜 이야기입니다. 이런 온라인 생태계의 역사와 중요성, 심각성과 대안, 이 내용도 디테일하게 들어가다 보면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정말 많은데요. 정부, 학교, 가정 내, 그리고 청소년, 청년, 그리고 학부모님들, 우리 각자의 역할이 너무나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모든 문제들을 가만히 냅두면 왜 위험해지냐? 바로 이런 사람들이 일반 시민들의 욕망을 굉장히 자극하기 때문이죠. 가세연이 최근 빚이 12억이고 직원 월급도 밀렸다며 후원 요청을 하는데 보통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가세연을 굉장히 싫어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아이러니한 건 이들이 저렇게 막대한 수익을 벌어들이는 것에 대한 니즈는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양가적인 감정을 가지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결국엔 가세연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자극적인 이슈에 대해서 용인해주게 되는 거고요. 동시에 부러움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일종의 우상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고요. 물론 대다수 시민들은 이렇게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 아니냐, 기사조차 내지 마라, 이런 비판들을 이어가고 있지만 가슴 깊이 한켠에서는 부러움을 가지는 사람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이런 부분에 대한 많은 논의가 시작돼야 된다 생각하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런 상황에 김어준 총수를 아무리 때린다고 한들 이에 반발하는 시민들의 수요가 또 많이 있기에 절대 무너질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기에 김어준 총수를 계속해서 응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전해드릴 내용이 정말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 생각해서 다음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자세한 소식들 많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최근 박형준 논란도 있었죠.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